B, C의 제곱이고 이제 이거 두 개 곱하면 이 에이 제곱 B C 이렇게 돼. 그럼 이제 애들 여기까지는 잘 했어. 그 다음에 이제 모르겠는 거야. 얘는 어쨌든 여기 이라고 나왔으니까 그러면 이의 제곱이니까 사고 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것만 알면 되는데 얘네들은 된 거 저기 아무것도 없거든. 근데요, 얘 가만히 째려보니까 이 에이 비 씨가 모두 다 공통으로 들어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식을요 이 에이 비 씨 이렇게 묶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거 이 에이 비 씨로 묶으면 여기 뭐가 남냐면 B가 남고 C가 남고 A가 남아요. 아, 대박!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에이비씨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마이너스 이에 제가 사니까 사. 마사냐? 음, 나 뭐 하고 있지? 미친 짓 하고 있지? 어쨌든 음, 얘가 이의 제곱이 돼가지고 사죠. 사는 우리 이걸 구해야 되죠? 네모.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사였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팔 되겠죠. 넘어가니까 얘는 십이. 십이 더 알고.
아,
됐죠?
구독자 줄어드는 소리 또 들린다. 아, 뱅수보다 적어지는 소리가 들린다.
진짜? 그럼 안 되는데? 누가 누가 저기 기현이 너였냐?
뭐가요?
계정.
아, 그 계정 여러 개 누르고 간 거요?
어. 누구였지?
그때 쌤 방송 키고 켜셨을 때 그때 본계로 일단 들어가서 좋아요 누르고 부계 들어와서 구독 좋아요 누르고 또 부계 들어와서 구독 좋아요 누르고.
음. 음. 우리 기현이가 제일 열심히 해주고 있어. 우리 기현이 나중에 선물을 줘야 될 것 같아.
어, 연분상 십만 원. 오케이. 그 정도면 돼요.
너무 세다. 또, 또 나왔냐? 세제곱이다, 야. 그럼 바로 가도 되겠죠? 그치, 민호야?
예.
어. 여기서, 여기서, 거기서, 저기서 이렇게 하면 되죠. 될만해. 아! 요거 찾아야 되네. 요거는 여기서 찾으면 돼요. 왜? 이것은 이거였으니까.
찾아주면 돼요. 자, 그래서 밑에 유제 삼십육 번도 하는데 유제 삼십육 번 힌트가 뭐냐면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 더하기 c분의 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럼 이것도 통분하는 거야. 그럼 분모 에이비씨지. 그럼 여기 뭐가 돼야 돼? 분모에 비씨가 더 추가가 됐으니까 비씨를 곱해줘야겠죠? 그럼 여긴 비씨가 올 것이고 여기 b 위에는 뭐가 오고 있어?
C A
씨에이. 어, 씨에이. 여기에는요?
A B.
에프비. 그래서 결국 얘는 이거니까 여러분 요거랑 요것만 찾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십칠 초. 삼십칠 번인데요. x 더하기 x분의 일이 삼일 때 x가 영과 일 사이다. 어, 이거 중학교에서도 나올 거야. 우리 그때 배웠나?
아,
있잖아. x가 영과 일 사이잖아.
음수.
그렇지. 그러면 x 빼기 x분의 일은 절대적으로 음수가 됩니다. 이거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과연 이 문제에선 얘가 필요할까? 봅시다. 얘가 삼일 때 일 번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의 값을 구하래. 이거는 뭐하겠어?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서 이를 빼면 되겠죠. 이를 빼면 돼요. 얘 구니까 칠 이렇게. 왜 여기 이 빼는 줄 알지? 근데 이거 정리하면은 전개하면 어떻게 돼? 이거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에 이에이비죠. 근데 이 두 수는 무슨 수 관계야? 역수 관계 있지? 역수 관계에 있는 수들을 곱해버리면 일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이만 나와요. 이만. 그러니까 이걸 구하려면은 이가 넘어가니까 빼기 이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이야. 자, 얘는 어떻게 되냐? 이거 세제곱 한 거에서 뭔가를 빼주기만 하면 되는데 누굴 빼면 되냐면은 이거를 빼면 돼요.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전개해보면 돼요. 어, 이거 전개하면은 어, 이렇게 되는 게 나옵니다. 그 다음 삼 번. 아, 나왔네. 삼 번에. 뭐가 나왔냐? x 빼기 x분의 일에 대한 게 나왔네. 그럼 이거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한 거에서 얼마 해줘야 돼?
얼마?
마이너스 사.
어, 마이너스 사를 해줘야겠죠? 그러면 이거의 제곱은 얘가 삼이니까 오네요. 따라서 x 빼기 x분의 일은 뿔마루트 이렇게 나온다고. 근데 x 빼기 x분의 일은 음수라고 그랬지?
마이너스
에, x 빼기 x분의 일은 음수이므로 루트 오다. 아, 마이너스 루트 오다. 이렇게. 중요하다 저게. 이제 삼십팔 번 해보고요. 그 다음 이제 삼십구 번 해보죠. 이제 요게 아무튼 이쪽 단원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 삼십구 번이. 직육면체 이렇게 해가지고요. 띵땡땡땡땡땡땡땡땡땡. 거기 조건이, 주어진 조건을 보시면은 겉넓이가 육십이다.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사십이다. 대각선 길이를 구해라. 여기서 대각선이 어딘 줄 아냐? 입체도형에서 대각선, 피타고라스 단원에서 배웠는데 공간은 시공을 가로지르는 시오스 이렇게 되겠죠. 아우! 이게 대각선이야, 대각선. 그럼 저 대각선 구하려면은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야 돼. 여기를 직각으로 하고 이 길이랑 노란 길이 이거 이용하면 파란 길이가 나와요. 피타고라스 안 까먹었죠? 자, 그러면 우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 높이의 길이를 문자로 놓고 요거에 맞춰서 식을 세우는 거야, 얘네 가지고. 여러분, 겉넓이라는 것은 직육면체의 겉넓이는요, 여기 겉의 면적의 합인데 모두 직사각형이잖아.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 몇 개겠어요? 직육면체니까 여섯 개잖아. 그럼 여섯 개의 면의 합이 육십이라는 소리인데 얘는 무슨 특징이냐면은 면 몇 개씩이 똑같죠? 두 개씩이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앞면, 뒷면, 윗면, 아랫면, 사이드면 두 개씩 이렇게 다 같습니다. 그러면 앞면 넓이는 어떻게 되겠어? A 곱하기 C죠. 그러니까 에이씨가 들어가. 두 개. 그 다음에 이 사이드면은 B 곱하기 C죠. 비씨 두 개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여기 윗면, 아랫면 에이비죠? 에이비가 들어갑니다. 다 두 개씩 들어가니까 이렇게 하고 이로 묶어주는 거야. 이게 얼마다? 육십이다 그 소리예요. 자, 따라서 어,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값이요 삼십일이라는 소리입니다. 삼십일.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사십이다 그랬는데, 자, A라는 모서리 몇 개 있을까요?
네 개.
네 개 있습니다. 각각 다 네 개씩 있어요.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하고 네 배 한 게 사십이다 이렇게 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 뭘 구할 수 있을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왜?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에서 이거 두 배 빼주면 되니까요. 그죠? 그러면 요게 백이고요. 이거 육십이였잖아요. 그거 얼마예요? 삼십팔이거든요. 이 삼십팔이 바로 뭐냐? 각각의 제곱의 합이에요. 그 이거, 이거 왜 구했어요? 아, 있잖아. 이 파란색 길이 구하려면은 얘는 뭐? 노란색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우면 파란색 길이가 되거든. 파란색 대각선이고. 그럼 저 노란색 제곱은 어떻게 구하냐? 노란색 제곱은요, 여기도 직각이 되기 때문에 피타고라스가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노란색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거든. 그럼 여기 노란색 제곱 대신에 A제곱 B제곱을 샥 갖다 대입을 해주면요, 대각선 길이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구했던 이 값이 삼십팔이었으니까 대각선 길이는 루트 삼십팔 이렇게 된다. 됐어요?
네.
자, 그러면 거기 필수 확인 문제 있거든? 네, 확인 문제 가보자.
아,
얼마 안 남았어. 이제 한 십 분 남았어요. 이거 문제 풀면 끝나겠네. 자, 사십일 번. 이게 뭘까요? 선생님, 문제 쓰는 동안 풀어봐요. 이거는 분명 합차를 이용한 문제인 것 같아요.
합차 방법.
근데 합차를 이용하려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그쵸?
삼 마이너스 일.
있, 오, 똑똑해요.
삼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 돼요.
빈말이 하는 거 아니었어요.
근데 삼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어, 어떻게 그러냐?
답이 있어요.
어?
답이 있어요. 이분의 일 다 적어놨어요.
아, <laughs> 있잖아. 내가 이걸 합차를 이용하기 위해서 삼 마이너스 일이라는 숫자를 곱했거든요. 근데 삼 마이너스 일이라는 숫자는 이예요, 이. 그럼 결국 원래 식의 두 배가 돼버린 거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다시 밑에다가 이로 나눠줘야 돼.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일로 다시 나눠줘야 돼. 그러니까 내가 곱해줬으면 다시 나눠줘야 처음 식과 동일한 값을 유지할 수가 있다. 그래서 꼭 나눠주셔야 돼요. 그러면 우선 분자부터 처리하면요. 이거 합차니까 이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여기 삼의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삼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이겠지. 그럼 얘랑 얘랑 하면 삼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얘랑 하면 삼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삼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을 이분의 일 해준 게 정답이 되겠죠. 아, 진짜 이거 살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빔도 사야겠어, 빔.
그래서
빔 있으면은 탁 이렇게 클릭만 탁 하면 싹 쏴주잖아, 문제를.
근데 그걸 또 컴퓨터로 프로그래밍 해가지고 그게 귀찮지 않아요?
그거는 뭐 어렵지 않아요. 그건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렇잖아, 안 어렵잖아, 그거는. 그냥 파워포인트로 하면 되니까. 아, 이거 책 들었다 놨다 또 보고 하려니까 너무 귀찮아 이거. 문제 써야 되고 또. 귀차니즘에 빠지는 것 같아.
머리도 아프신데 이만 쉬셔도 될 것 같은데.
민호야, 너는 독감 아니냐?
저요? 열감기.
열감기야? 이거일 때 이걸 구해라. 뭐 하고 싶어? 통분하고 싶지? 그럴 줄 알았어. 올라가지? 이거 되지? 잘 되지? 되지. 이건 어떻게 돼? 통분하고 싶었지? 올라가지? 이거지? 근데 얘가 얼마야? 육이지? 육 집어넣지? 에이비는 삼이야. 그러니까 에이비가 얼마야? 이지 뭐야. 그게 어떻게 하면 되지? 에이비분의 얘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이 에이비 하면 되지? 이 집어넣지? 육 집어넣지? 에이비가 얼마? 사였지? 됐지?
네.
얼마지?
십육.
쉽다, 이 정도는. 여러분 여기 필수 확인 문제만 풀 정도 돼도 성공한 거죠, 진짜. 더 이상 바라지 않으시면. 그래서 뒤에 가면은 스텝 이라고 있는데 거기는 안 해요.
네요.
어, 여기는 어렵다고 학원에서 안 해도 된대.
오,
그러니까 그 스텝 일까지만 이제 숙제를 하면 될 것 같아.
아,
오십오 번까지.
와, 너무 많다.
자, 사십삼. 야, 옛날에 숙제 겁나 많이 했는데.
지금도 많은 것 같은데요.
그래요? 옛날 애들이 참 말, 말없이 잘했었네, 그러면.
시대는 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그런 것 같아. 변하는 것 같아. 이것도 아, 이놈의 분수 계속 나오네. 통분 아까 해봤던 것 같아. 여기에 비씨 들어가죠? 그래서 분자가 이렇게 됐었네요. 에이, 해야 하냐?
네.
안 해도 되지? 해야겠네. 얘 어떻게 구해? 그래. 여기서 이거 빼면 저게 되잖아. 이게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 구하려면 여기, 여기 얘를 또 이렇게 나눠야 된다. 그지?
네.
어. 해 뭐. 해머? 엠씨 해머. 알아요? 모르죠? 얼마예요? 일이네? 마이너스 분의. 정말 지읒 비읍이네. 자, 세 문제 하고 쉬자. 금방 해? 걱정하지 마. 아, 뭘 구하는 거야?
에이비씨.
에이비씨. 아! 야, 에이비비씨 씨에이 얼마냐? 암산 되냐 혹시?
이거 제곱해서 이거 뺀 다음에 이로 나누면 되잖아. 아까 했잖아.
아,
그지? 어? 이거 제곱해서 이거 각각 제곱한 거 빼가지고 이로 나누면 되잖아. 그럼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일이네.
마이너스.
되지? 가자. 어디로?
집으로.
아우 좋아.
진짜 가면 안 돼요.
어, 나도 가고 싶어. 진짜. 나도 토요일날 나오기 싫어. 토요일날 쉬고 싶어. 이렇게. 자, 한번 가셨고요. <laughs>
그는 가, 갔습니다.
자, 이예요. 얘는 육이에요. 얘 마일이잖아. 야, 그럼 얘 얼마냐? 얘가 마일이니까 얘 얼마냐?
플러스
그래서 플러스 일이지? 그지? 칠이 십사. 해병시 아니지. 이거 구하는 거지? 얘 얼마? 육이지? 아니, 팔이지? 에이비씨 얼마? 그렇지, 마이. 자, 혼잣말만 하고 진짜 불쌍하다.
누가요?
내가 사십오. Wow. Very easy.
No, no, very hard.
이것도 잘 알고 있어. 이거 중학교 문제야. 중학교 때 나와. 안 나오면은 내 열 손가락이 장애지.
진짜요?
어, 저기 다항식을 x로 나눠봐. 그러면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니, 민우야?
네.
그러면 x 더하기 x분의 일이 얼마냐? 삼이잖아. 그러니까 이걸 구할 수 있지. 그지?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서 이를 빼면 저게 돼요. 선생님 어떻게 알았어요? 나는 고생공식 외웠으니까.
음.
칠. Last one. 어, 또 나왔다. 대각선이 팔이란다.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게 팔이라는 얘기야. 에이비씨 뭔지 알지? 가로 세로 높이야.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의 철사를 이용해서 다음 그림 같은 직육면체 모양 상자를 만들었다는 얘기는 뭔 소리야? 모서리의 합이 사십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가 사십이라는 소리야. 그러면 뭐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나 소리야? 십이라는 소리고, 여기 제곱 샥 없애주면은 얘가 얼마가 되겠어?
루트 팔.
육십사가 되겠죠.
아, 네.
뭐 물어봤어요? 겉넓이? 야, 겉넓이는 뭐였어 아까? 가로 세로 뭐 세로 높이, 응? 그러니까 가로 높이 이거 다 곱한 거지? 그러니까 에이비, 비씨, 씨에이 몇 개? 두 개. 그러니까 이거 구하는 거야. 바로 나오잖아. 뭐? 백에서 그지? 육십사 그지? 엄마 내가 엄마 어?
삼십육.
그
음.
얼마나 쉬워? 몇 분 컷이야 이거?
쌤한테만 쌤한테만 쉬운 거.
이거 풀면 오 분이면 다 풀겠네 이거.
쌤만.